나에게 다가오는 기회는 매일 있다. 이런 기회를 놓치는 것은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이것이 기회임을 알지 못해서다. 어떤 사람이 아홉 가지 일은 모두 악한데 한 가지 일이 우연히 착하다 해도 그를 착한 사람이라고 할 수 없듯, 아홉 가지 일은 모두 착한데 한 가지 일이 악하다면 착한 사람이라고 할 수는 없을 것이다. 아무리 어려운 문제도 해결 방법은 있다. 마음먹기에 달렸다. 한 걸음씩 내디뎌라. 겸손은 사람을 머물게 하고, 칭찬은 사람을 가깝게 하고, 넓음은 사람을 따르게 하고, 기쁨은 사람을 감동케 하니 마음이 아름다운 자는 그의 향기에 세상이 아름다워진다. 성공을 위해 필요한 세 가지. 첫 번째, 지금 당장 할 일과 미루어도 좋은 일을 분간하는 것이 부지런함의 출발이다. 이 판단을 잘못하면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결과는 늘 안 좋다. 해야 할 일은 안 하고 안 해도 좋을 일을 열심히 하면 죽으라고 애를 써도 거둘 보람이 없다. 두 번째, 진부한 의견이라도 당당하게 말하라. 아무리 깊이 생각하더라도 말하지 않으면 생각하지 않은 것과 같다. 말끝을 흐리지 마라. 말끝을 흐리면 상대방에게 자신감이 없다는 메시지를 준다. 세 번째, 좋은 습관을 길러라. 타고난 본성은 모두 비슷하지만 습관이 차이를 만들게 된다. 습관이 행동이 되는 것이고 행동이 우리 인생이 된다. 가진 것이 많아질 때에 생각해야 할 두 가지. 가진 것이 많아지거나 힘이 생기게 되면 보통 사람들은 세상을 가짠게 알고 사람을 우습게 보고 조금 낫다고 잘난 체한다. 좋은 것만 보면 앞뒤 안 가리고 달려들고 편을 갈라 제 편만 좋아한다. 신기하고 괴상한 것에 관심을 쏟고 무턱대고 제 주장만 우기고 새로운 것과 괴상한 것을 운동한다. 하지만 우리가 따라가야 할 사람들은 가진 것이 많다는 것은 복된 일이라 생각하며 재산을 소중하게 알고 남에게 베풀고 돈을 낭비하진 않지만 돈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점이다. 이런 사람들은 돈을 위해 일하지 않고 돈이 자신의 삶을 위해 일하게 하는 사람이다. 스쳐가는 인연은 무심코 지나쳐야 한다. 옷깃만 스친 사람들까지 모두 인연을 맺을 필요는 없다. 나이가 들면 친구로 지낸 기간보다 가치관이 잘 맞는지가 더 중요해진다. 오래된 친구라도 가치관이 다르면 의미가 없고 누구의 가치관이 옳고 그른 것은 없다. 멀어지는 인연을 두려워하지 마라. 인간에게 주어진 시간의 유한함을 늘 명심해야 한다. 진정한 인연과의 소중한 시간을 위해서라도 스쳐가는 인연은 무심코 지나쳐야 한다.
나이가 들수록 하지 말아야 할 여덟 가지. 첫 번째, 인생이 힘들다고 말하지 마라. 고단하지 않는 사람은 없다. 그저 묵묵히 견디며 극복해 갈 뿐이다. 인생이 아무리 고달파도 내 십팔 년 유배 생활만 하랴. 두 번째, 공부가 힘들다고 말하지 마라. 한 생에 오백 권의 책을 읽기도 어려운데 난 오백 권의 책을 썼다. 그것은 내가 늘 공부하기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세 번째, 사람을 사귈 때 나이를 묻지 마라. 그 사람의 됨됨이를 보면 될 뿐 나이나 특히 지위는 중요하지 않다. 네 번째, 성공에 집착하지 마라. 나는 벼슬길에 있던 때보다 유배지에 있을 때 더 큰 이룸이 있었다. 인생에서의 깨달음은 성공보다는 실패했을 때 더 크게 배울 수 있었다. 다섯 번째, 사람을 의심하지도 말고 너무 믿지도 마라. 난 어린 시절에는 친구들이었고 자라서는 국사를 함께 논하던 사람들에 의해 유배되었다. 오는 사람 막지 말고 가는 사람 찾지 마라. 여섯 번째, 잘하는 게 하나도 없다고 한탄하지 마라. 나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어도 수원화성을 지었다. 아무리 나이 들어도 노력만 하면 스스로 배워서 얼마든지 잘할 수 있다. 일곱 번째, 인생에 여유가 없다고 걱정하지 마라. 나는 유배지에서도 차를 즐겼다. 내 마음에 사심이 없다면 하늘에서 복이 내린다. 여덟 번째, 누군가를 위해 주었다고 생색내지 마라. 인간관계 속에서 좋은 사람이 되려면 진심으로 사람들을 대하며 내가 애써 누군가가 잘 되었어도 생색내지 않는 것이다.